시작한디? 안녕하세요. 영어 발음 공부하는 김영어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영어의 엄마입니다.
자, 어머니. 자, 이제 복습을 해보자, 이제. 자, 저번 시간에 배웠던 단어 이거 한번 읽어보면.
케이크, 카키, 계약어, 구글.
잘 읽었다, 어머니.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보면 한국어 자음 키읔, 기역과 달리 K와 G는 단어의 위치에 따라 소리를 다르게 발음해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강세 앞에 있을 경우에는 강세 영향으로 강하게, 일반 모음 앞에 있을 때는 좀 약해지고, 단어 끝에 있을 경우에는 단어의 마무리로 가장 약해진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자음을 정확하게 발음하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세 가지. 어머니 기억나나? 뭐지? 대충이라도.
떨림.
<laughs> 그렇지, 떨림. 그리고
<laughs> 그 위치, <laughs> 혀 위치.
위치.
또 뭐지?
자, 방법.
<laughs>
소리나는 위치, 소리내는 방법, 그리고 성대 울리는지 여부. 이 세 가지를 정리해보면 K와 G는 소리나는 방법은 폭발 소리, 그리고 소리나는 위치는 입천장의 가장 안쪽인 물렁한 부분이 연구개 부분으로 동일하지만 성대 울리는지 안 울리는지 여부로만 구분되는 짝꿍 소리라고 했어요. K 같은 경우에는 공기만 나가는 소리 어떻게 하지, 어머니? K.
K,
그렇지. 공기만 나가는 소리고, G는 여기에 성대 울림 소리까지 들어간, 발음하면? <laughs> 아니, 이걸 왜 또 줘야지.
<laughs>
G, <laughs> G,
어떻게 했지? 그
자, 이렇게 구분된 짝꿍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총 파열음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자, 파열음 한번 총 정리를 해보면 우리 파열음 몇 개 배웠지?
6개?
6개. 그래서 이 폭발 소리라고 말하는 우리가 파열음, 폐쇄음 6가지 배웠는데, 소리 나는 위치로 정리해보면 이 양 입술에서 폭발 내는 뭐뭐 있지? 두 개? 짝꿍?
P, B,
P, B. 소리 내보면 P. 그리고 B는 B. 세게 좀.
B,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그 다음 윗니 바로 뒤에 볼록 튀어나온 부분 치조에서 폭발을 일으키는 T와 D. 어머, 소리 하나씩 내보면 그리고 D.
D,
그래. 자, 그리고 마지막 전 시간에 배웠던 입천장 가장 안쪽에 연구개 부분에서 폭발을 일으켜주는 K와 G. 그래서 하나씩 다시 소리를 내보면 그렇지.
K,
G는 이렇게 파열음 배워봤고, 이번 시간에는 많은 한국인들이 한국어 자음 시옷과 지읒으로 잘못 발음하는 영어 자음 S와 Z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 어머니. 자, 이제 S와 Z 단어 한번 읽어보자.
섹스, 세시, 잭, Z, Z, zik. 이거 왜 안 되지?
<laughs> 뭐가?
<laughs>
자, 지금 어머니는 혼자서 이제 많이 연습을 해가지고 생각보다 잘하는데 이 S 소리 보면은 S와 Z를 설명해보면 자음을 정확하게 발음하려면 알아야 되는 세 가지로 정리를 해보면 소리 나는 위치는 윗니 바로 뒤에 볼록 튀어나온 부분 치조, 그리고 소리 내는 방법은 마찰음으로 동일하지만 마찬가지로 성대가 울리는지 안 울리는지 여부로만 구분되는 짝꿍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zik.
그럼 마찰음은 뭐냐? 자, 마찰음은 뭘 것 같은데?
울리는 거.
마찰음은 아주 좁은 틈에 공기가 지나가면서 진동을 일으키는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쉽게 말하면 그냥 진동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포인트는 틈을 아주 좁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틈을 너무 넓게 만들어주면 당연히 공기가 쉽게 지나가면서 마찰을 못 일으키겠죠. 딱 닫혀있으면 통과를 못 하겠죠. 그래서 아주 좁은 틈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S를 한번 해보면 S. 그렇지. Z는 여기서 성대만 올려주는 Z.
Z, Z.
그렇지. 그래서 자, 이 S 소리는 참고로 알파벳 S뿐만 아니라 알파벳 CI나 CY, CE에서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Z 소리는 알파벳 Z뿐만 아니라 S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포인트는 이 S와 Z 소리를 낼 때 마찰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좁은 틈을 만들어줄 때 혀 끝을 들어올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혀 끝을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혀 몸통의 앞부분을 들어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어머니 다시 해보면 S, S, Z. 그리고 이 Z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Z과 전혀 다른 소리이기 때문에 매칭시키면 절대 안 됩니다. 알았죠, 어머니? 그리고 이 S 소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자음 시옷은 한국어 모음 이와 만나면 알파벳 SH 같은 소리가 나게 돼요. 예를 들어 보면 사과, 시계. 그래서 이 시옷이 위치에 따라 소리가 달라지지만 영어 S 소리는 달라지지 않죠. 그래서 정확하게 S 소리를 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계가 아니라 사실 영어로 발음하면 시계가 되는 거예요. 시계. 자, 무슨 말인지 알겠나, 어머니? 그 전에 이 마찰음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에는 3개밖에 없어요. 시옷과 쌍시옷 그리고 히읗. 하지만 영어에는 9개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파열음까지는 폭발 소리까지는 쉽게 따라하시다가 여기서 많은 분들이 발음을 포기를 해요. 힘들어하시고. 그래서 요것들 열심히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어머니?
네.
이 마찰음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배웠던 모음이랑 먼저 붙여서 연습해보고 단어를 한번 읽어볼게요.
자, 어머니. S랑 한번 해볼래? 붙여서.
세, 세, 서, 소, 사, 소, 시, 소, 세, 사이, 아이, 사이, 사우, 세이, 솔, 소, 솔, 사울, 세얼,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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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얼, 사이얼, 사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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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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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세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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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잘 읽어줬는데 여기서 요 or 여기 부분이 좀 안 되네. or 턱이 너무 많이 벌어지니까 자꾸 sore, sore 뒤에 있는 or랑 겹쳐서 안 되는 부분이 자꾸 여기만 좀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솔,
알겠죠?
네,
네. 자, 그럼 Z는 어머니 내랑 같이 해보면 Z, Z, 좀 더 작게 Z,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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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Z, Z,
조,
Z,
조,
자, zo, Z,
자, 조, 지,
zoo,
조,
zoo 되면 안 돼요. Zoo, zoo.
조, 조, 조.
자꾸 지금 어디 다이고 있는데 지금 다시 zoo,
잠깐만. 조,
zoo,
조,
za,
자, 자이, 자오, 제이, 조이, 조이,
zai, zao, z, zoy, zoy, zo,
조,
zo.
조,
저거 자꾸 다닌다 이거 지금.
조,
<laughs> 자, 마찰음은 닿으면 안 돼요. 닿는 게 아니라 좁은 틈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이 Z 같은 경우에 많은 분들이 이게 한국어 자음 지읒으로 많이 생각하다 보니까 이 지읒은 닿였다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z, 조, z, 조 이렇게 자꾸 붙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떨림을 유지한 상태에서 턱이 벌어지면서 자연스럽게 계속 안 붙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조,
어디 붙으면 안 된다, 어머니. 자, 다시 그러면 zo, zo.
조, 조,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응. 자, 그럼 여기 마지막 마저 하면 zer, zar,
졸, 절,
계속 zer,
젤,
zur,
졸,
zor, zer,
졸, 젤,
Zire,
Zire,
Zour.
Zour.
그래서 조금 조금씩 붙는데, 그래서 한국어 자음 지읒처럼 많이 발음하기 때문에 계속 영어 자음 Z처럼 마찰을 계속 일으켜 주시려고 노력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 어머니?
네, 네.
네. 자, 그럼 이거 단어를 연습해 보면 마찬가지로 강세 모음 앞에 S부터 보면 강세 영향으로 당연히 시옷보다 세게 발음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 자, 어머니 보면 이거 해보면
Soap, sigh, cycle, <laughs> cycle, <laughs>
잘 읽었어요. 그래서 수프가 아니라 soup, sign, cycle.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한국어 자음 시옷보다는 훨씬 강하게 읽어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더 어머니. Soup, sign, cycle.
soup, sigh, cycle.
자, 이번엔 강세 없는 일반 모음 앞 S를 보면 당연히 더 어떻게 되지? 어머니? 강세 없으니까 더 약해지겠지.
약하게.
강세 모음 앞에보다는. 자, 하나씩 발음해보면
Muscle, listen, pencil.
그 혀를 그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안 내밀어줘도 된다. <laughs> 멜론 하듯이. 그래서 그 윗니 뒤에 볼록 튀어나온 그 부분 윗니 뒤에 이렇게 쭉 밀어주면 되는 거죠, 어머니.
L을 조금씩, 응. 응. 근데 L을 조금 신경 쓰다 보니까 나와버리네. <laughs>
<laughs> 자꾸 나온. 자, 내가 해보면 muscle, listen, pencil 하고 아까 강세 있는 앞 S보다는 당연히 좀 약하게 발음해 주셔야 됩니다. 자, 한번 다시 따라해 보면 muscle, listen, pencil.
Muscle, listen, pencil,
그렇지. 단어 끝 S를 보면 당연히 단어의 마무리로 가장 약하게 발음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오늘 발음해 보면
glass, glass, boss, ice.
자, 뒤에는 잘 들었는데 앞에처럼 class 하고 으 붙이는 거 자꾸 하지 말라고. 그리고 앞에 모음도 더 크게 어머니 보여줘야지 이거. Class, boss, ice, class,
Glass,
boss,
boss,
ice.
ice.
그치? 잘했다 어머니. 자, 이번에는 Z를 보면 강세모 Z부터 보면 Z도 당연히 어머니 강세모 앞에 있으면 어떻게 되는데? 당연히 그렇지, 좀 강해지겠지.
강하게.
자, 이거 지읒이랑 비교하면 절대 안 된다고 했기 때문에 어디 붙으면 안 되고 마찰 느낌을 계속 내주셔야 돼요. 자, 요거부터 하면
Z, zo, Zeus, zap.
잘했어요. 이번 제가 해보면 zoo, Zeus, zip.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머니? 이 연습하니까 잘하네 이제. 자, 보면 이번에는 강세 없는 모음 앞 Z를 보면 당연히 강세가 없으니까 훨씬 더 약해지겠지, 어머니.
약하게.
그래서 이거 발음해보면
Cousin, beige, lazy, lazy,
잘 읽었는데 이건 제가 발음해보면 cousin, busy, lazy. 자, 오늘 보면 여기 busy 같은 경우는 busy가 아니라 busy, busy가 아니라 그 혀는 움직이면 안 되죠.
베지,
안에서 b, z, z, 그렇지.
베, 지, 지,
옆으로 살짝 z, busy,
베, 베지, 지.
z. 떨림 만들어주고, z, z, 그렇지, z.
그래, 응, 응. 베지, 응, 배,
<laughs> 떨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모음 만들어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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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베지,
Z. 이 Z 같은 걸 특히 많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자, 단어 끝 Z를 보면 단어의 마무리로 가장 약하게 발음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머니.
buzz, 로스, 아니다, rose, cow, cause.
<laughs> 이게 뭐 카우스 이거 이 모음 기호 이거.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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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cause,
그래, 커. 잘 읽었는데 제가 발음해보면 buzz, lose, cause. 자, 어머니 뒤에 자꾸 즈, 즈 이거 으 붙이지 말라니까 자꾸 보면 으, 으 붙이고 마찰로만 끝나야 된다고.
응, 응, 응,
Buzz,
buzz, z, buzz,
z, buzz, lose.
rose,
그렇지, 어머니. 그렇지. Cause.
cause.
그래서 여기서 좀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분들은 어떻게 하냐, 뒤에 계속 모음이랑 이 떨림 소리가 이어져야 되는데 buzz 이렇게 하신 분들인데 계속 이어서 buzz, 뒤에 떨림 소리를 끝날 때는 모음도 울림 소리이기 때문에 계속 울림이 이어지도록 해주시면 돼요. 끊기는 게 아니라 buzz가 아니라 buzz, lose가 아니라 lose, cause가 아니라 cause. 계속 울림이 지속될 수 있게. 자, 모음 결합하는 연습 똑같이 S와 Z도 앞에서 배웠던 모음 22개 붙여서 계속 연습해 주시면 돼요. 어느 한 부분이 잘 안되면 그 부분만 될 수 있을 때까지 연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할까?
음.
자, 그럼 오늘은 많은 한국 분들이 한국어 자음 시옷과 지읒으로 잘못 발음하는 영어 자음 S와 Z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다른 마찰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
다음에 봅시다.